안녕하세요. 오늘은 역대하 이십팔 장입니다. 아하스에 대해서 나와 있습니다. 아하스는 이스라엘 역사에서 가장 악한 왕이었습니다. 전반부에 아달랴가 있고 후반부에 므낫세가 있긴 한데, 아, 그래서 이 셋이 제일 악한 왕들이거든요. 근데 아달랴는 사실 유다의 왕은 아니잖아요. 북이스라엘 공주에게 왕권을 빼앗겼던 것이고, 므낫세도 정말 악한 왕이긴 한데 후기에 회개한 부분이 있어요. 그래서 아하스가 가장 악한 왕 일 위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서 가장 악한 왕의 모습은 어떤 모습인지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아하스는 신앙을 별거 아니라고 생각했던 왕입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요담의 영향이 있다고 생각해요. 아버지 요담이 하나님의 법도는 지키지만 예배를 드리지 않았잖아요. 그러니까 내면의 변화라든가 하나님의 나라에 헌신하는 삶이라든가 그리고 하나님을 찾아 형통하는 거라든가 이런 게 없었기 때문에, 물론 법도대로 하는 것만으로도 하나님께서 또 좋아, 좋게 보시는 부분이 있어서 점점점 강성하게 해주셨던 부분이 있지만, 이렇게 볼 때 되게 정말 맛을 잃은 소금과 같은 신앙생활을 했잖아요. 그러니까는 되게 아하스 보기에 별거 아닌 것처럼 보였을 수 있겠다 생각합니다. 내용, 이유가 정확하진 않아요. 하지만 어찌됐건 아하스는 신앙을 무시하는, 신앙에 관심이 없는, 그 되게 별게 아니라고 생각하는 왕이었어요. 그리고 아하스는 세상을 자기의 하나님으로 섬기는 왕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세상을 자기 하나님으로 섬긴다는 게 대단한 게 아니라 세상을 보고 거기서부터 진리를 얻는 거죠. 세상 사람들은, 우리나라 빼고 다른 나라 다 포함해서 세상 사람들은 어떤 목적과 방법으로 살아가? 라고 봤더니, 아, 세상 사람들은 다 다원주의, 다신교의 방법으로 성공과 행복을 목적으로 살아가는구나 라는 것이 보였던 거죠. 그건 그 당시에 나라들이 다 다른 신을 섬기는 것 같지만, 사실 힌두교에서 다 다른 신을 섬기는 것 같지만 힌두교는 하나의 교리에 의해서 움직이는 것처럼 그 당시에도 다 다른 신을 섬기는 것 같지만 다원교, 다원주의, 다신교라는 큰 교리 안에서 움직이는 거였군요. 우리는 이런 신을 믿어, 우리는 이런 신을 믿어, 우리는 이런 신을 믿어. 그래서 우리 신이 제일 세. 이 신을 통해서 내가 성공하고 행복을 누릴 거야. 이 신이 우리 편을 들어줘서 내가 원하는 걸 해줄 거야. 이게 그 당시 모든 사람들 갖고 있었던, 세상 사람들 다 갖고 있었던 교리란 말이에요. 그렇죠? 그러니까 그냥 그걸 그대로 가져온 거죠. 세상, 세상 돌아가는 걸 자기의 기준, 진리, 하나님으로 삼은 거죠. 아, 모두가 성공과 행복이라는 목적을 향해 다원주의, 다신교, 지역신을 섬기는 방법으로 이렇게 그 목적을 향해 나아가고 있구나 라고 하고, 그럼 나도 그렇게 해야지 라고 하는 거죠, 아하스가. 그럼 이 지역신이 뭐예요? 여호와예요? 아니죠. 여호와는 이런, 이런 그 어떤 전체 대전제를 인정하지 않는, 이런 시스템, 이런 가치관, 이런 교리 자체를 인정하지 않는, 아, 종교였기 때문에 원래 그 지역의 신은 뭐였어요? 아, 가난 때 섬기던 거, 바알 이런 거, 그렇죠? 힌놈 골짜기 이런 거죠. 그걸 복원합니다. 진짜 장난 아니에요. 진짜. 정말 나쁜 짓을 하죠. 그래서 바알의 신상을 부어서 만들고요. 그렇죠? 그러니까 이게 예전이랑 좀 달라요. 그때 아달랴가 들어와서 북이스라엘 이게 아니라 자기가 <laughs> 적극적으로 하고 또 힌놈 골짜기를 복원시키고, 이게 진짜 나쁜 짓이죠. 거기서 자녀를 불태우는 거잖아요. 반복적으로 말씀드렸죠. 이게 진짜 나쁜 건데 그것도 복원하고요. 푸른 나무. 그러니까 우리 예전에도 우리나라에도 옛날에 성황당 같은 거 있어서 동네마다 이런 우상이 있는 거잖아요. 그거 다 동네 지역에 뿌리 내리는 그 우상을 다 복원하고, 그렇죠. 그래서 이 우리 지역에 있는 어, 우리식으로 하면 우상 숭배, 그 당시에는 다신교적 신앙 고백을 회복함으로 말미암아 이 신의 도움으로 행복과 성공에 이르자라는 이 방법으로 이제는 아하스가 갑니다. 하나님 완전히 다 버린 거죠. 그래서 결과가 어떻죠? 여러분, 유다는 작은 나라였어요. 하나님 이제까지 도우셔서 그만큼 번성과 성공이 이룰 수 있었던 나라였던 거죠. 하나님께 도우셔서 형통했던 나라였단 말이에요. 그렇죠? 근데 하나님의 도우심을 그들이 배제하는 거잖아요. 하나님을 그들이 버렸잖아요. 그렇죠? 아하스는 완전 버리죠. 그렇죠? 어떻게 됐겠어요? 거기서 제일 센 나라가 제일 먼저 쳐들어오죠. 그래서 아라비아가 쳐들어와서 박살내고 포로들을 끌고 가죠. 그 다음에 센 나라가 어디였어요? 북이스라엘이었죠. 쳐들어와서 그래서 뭐 국내 대신 총리 대신 왕자 다 죽입니다. 그 당시에 권력 갖고 있던 사람들 왕 빼고 다 죽여버리죠. 그리고 또 어, 그걸 다 약탈해서 가고. 세 번째, 원래 별로 세지도 않았던 에돔이 또 쳐들어와서, 에돔한테, 그렇잖아요. 이미 두 나라 때 깨져서 나라가 그로기 상태니까 이제는 어, 그쵸. 하이에나 떼가 꼬이는 거죠. 그 다음에 피 흘리는 짐승이 됐으니까. 그렇죠. 그래서 이제 에돔이 와서 그러고, 그 다음에는 이제 블레셋이 와서 그러고, 그래서 나라가 아주 그냥 처참하게 몰락하죠. 그렇죠. 그렇죠. 근데 이 와중에도 아하스는 어떻게 해요? 이 모든 일을 겪어도 회개하지 않죠. 여러분 생각을 해보세요. 내가 무시했던 아버지는 그래도 나라를 점점 강성하게 만들었는데 내가 국정 방향을 정반대로 바뀐 다음에 나라가 이 사단이 났으면 좀 반성이란 걸 해보고 그래야 되잖아요. 근데 아하스는 그러지 않고요. 어, 성경에서 어떻게 표현해요? 곤고할 때 더욱 여호와께 범죄하였다 라고 표현하고 있죠. 곤고할 때 더욱 여호와께 범죄한 사람이었어요. 그래서 어떻게 합니까? 그래서 이렇게 당한 아람한테 된통 깨지고는 우리 지역 신이 아니라 아람의 신을 섬겨야 되나? 라고 해서 아람 신을 섬기려고 합니다. 그게 진짜 말도 안 되는 거거든요. 진짜. 그 당시의 세계관의 개념에서도 아람의 신은 아람을 일 순위로 삼을 텐데 그럼 그걸 섬기면 아람의 속국으로 들어가자는 거예요? 이게 진짜 이상한 얘기고, 또 아시리아한테 돈을 갖다 바치죠. 여러분 아사 때도 이렇게 하긴 했는데 그때는 아사가 국제적인 거, 외교적인 거, 정치적인 걸 다 이해하고 딱 묘수를 둔 거잖아요. 근데 아니 지금은 그런 상황이 아니에요. 아시리아 그런 상황이 없는데 그냥 무조건 그냥 야, 돈 줄 테니까 우리 도와줘라고 했어요. 그러니까 아시리아는 어떻게 하겠어요? 이런, 이런 바보 같은 왕이 어딨어? 어 그래 돈 줘, 돈 줘. 돈 받고 안 도와줄 건데 어떻게 할 건데? 그래서 나라에 남아있던 국고도 탕진시키기 위해서 나라를 완전 초토화시켜버립니다. 이, 이 왕, 어리석은 왕 하나가 이렇게 초토화시키는 어리석은 악한 왕이 아하스가 나와 있습니다.
아하스는 어떤 사람이었나요? 정리하면서 적용해 봅시다. 첫 번째, 아하스는 세상을 섬기는 사람이었어요. 세상이 어때? 아, 세상은 성공과 행복을 위해서 사는구나. 어떤 방법으로? 아, 자기 지역신을 섬기는 방법으로, 우상숭배 방식으로 그렇게 하는구나. 나도 그렇게 해야지. 그래서 세상의 목적과 세상의 방법을 그대로 그냥 따라가는 사람이었죠. 그렇죠? 아하스는 어떤 사람이었어요? 실패로부터 배우지 못한 사람이었습니다. 내가 그렇게 해봐서 안 되고 안 되고 안 되고 안 되면, 여러분 에돔한테 깨졌을 때는 좀 내가 잘못 살고 있는 게 아닌가 생각을 해봐야 되지 않았을까요? 근데 그런, 그런 자기 실패로부터 배우지 않았죠. 그렇죠? 하나님을 무시하는 사람이었어요. 잘 알지도 못하면서 성경, 언약 이런 거 하나도 모르면서 그냥 자기가 본 단편적인 거 가지고 하나님을 무시하는 사람이었습니다. 네 번째 어떤 사람이었어요? 이 사람의 감정선을 보면요, 욕심과 불안의 사람이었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바알을 섬기는 건 욕심이죠. 힌놈 골짜기도 욕심이에요. 자기 아들에게 피해가 가더라도, 아니 아들을 죽이더라도 자기 이익을 취하겠다는 건 정말 큰 욕심이죠. 그렇죠? 큰 욕심이 이 사람한테 한 감정이고요. 두 번째는 뭐예요? 불안이죠. 그 아시리아한테 돈을 받다 바칠 때든가 아람의 신을 섬길 때든가 보면 불안해가지고 막 이 한두 번 어려워지니까 정신이 완전 나가가지고 막 뭐라도 해보고 있는 거죠. 그렇죠? 그래서 그냥 불안과 욕심으로 살아가는 사람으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하스는 어떤 사람이에요? 예, 세상의 목적과 방법을 그대로 따라가다가, 요즘으로 하면 자본주의, 야 인생의 행복이 최고야. 행복을 가지려면 돈이 있어야 돼. 너 돈 벌어. 아 그래? 인생은 행복이 최고고 돈 벌어야 되는구나. 그러다가 근데 세상을 따라가는데 세상에 이용만 당해서 어려워지고, 어. 근데도 그 어려움을 통해서 아 내가 잘못 살고 있, 있는 거 아닌가? 어, 돈과 행복 이게 맞나? 라고 돌아볼 줄 모르고, 그래서 세상이 가르쳐주는 대로 살아가지만 내면은 어, 욕심과 불안에 의해서 채워져 있는, 이게 이제 아하스죠. 어떤 면에서 요즘에 많은 사람들이 아하스의 모습으로 살고 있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적용해 보죠. 첫 번째는, 아, 여러분, <laughs> 신앙이 있다고 해도 아하스 같은 모습인 사람들이 있죠. 그렇죠. 네, 그럴 수 있죠. 그렇게 되지 않도록 주의하셔야 됩니다. 교회 왔다 갔다 하지만 사실 이 사람은 신앙을 되게 무시해요. 하나님 믿고 뭐 그냥 예배 그냥 내가 드리는 거지 뭐 이걸로 내가 뭐 내면의 변화, 삶의 목적 이런 거 할 생각 없어요. 그냥 되게 사실 되게 무시해요. 무시하는 이유는 되게 단편적인 이유가 있어요. 뭐 자기 부모의 신앙에 실망했던가, 교회 모습에 실망했던가, 뭐 자기 뭐 일단 어찌됐건 뭐 교회 되게 무시하고, 막상 이 사람이 살아가는 삶의 방식은 뭐예요? 세상을 섬기는 거죠. 세속주의죠. 자본주의. 뭐 이게 이 사람의 기조고 방, 방향이에요. 아, 그리고 삶의 내면은 불안과 어, 욕심, 이 사람의 감정선의 전부야.
인생이 점점 안 돼가는데도 회개하고 하나님을 찾을 줄 모르고 여전히 더 그래요. 이런 경우들이 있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아, 내가 혹시 아하스 같은 모습은 없는지, 아하스 모습이 되지 않아야겠다 라고 마음의 중심을 잘 추스리셔야 합니다. <laughs> 아하스 딱 와보면 이게 그렇지 않아요? 여러분 이렇게 문화 그 뭐지 그 아마샤 되게 아 아마샤 왜 이래 왜 이렇게 신앙, 신앙을 띄엄띄엄해. 웃시야 아 왜 이래 뭐 이렇게 아, 요담 되게 별거 아닌 것처럼 보이잖아요. 어제 하실 때 요담 아 요담 되게 뭐 창의적인 그리스도인네 라고 하는데 여러분 아하스 와보잖아요. 그럼 아마샤 웃시야 요담 정도만 해도 훌륭한 그리스도인이에요. 진짜 훌륭한 그리스도인이에요. 왜냐하면 그리스도인이라는 명찰만 달았지 사실 아하스인 사람도 상당히 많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아, 이런 부분에서 아, 이렇게 되지 않아야겠다, 더 깊은 신앙으로 나아야겠다라는 생각을 해보셨으면 좋겠고요. 하나 더 구절로 하실 때는 곤고할 때 더욱 여호와께 범죄하였다는 구절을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여러분 어려울 때 하나님 찾는 거 멋 없잖아. 아니요, 그것도 안 하는 게 진짜 문제인 거예요. 어려울 때 회개하십시오. 어려울 때. 어려워졌는데도 아, 내 인생 내가 뭔가 잘못 살고 있는 거 아닐까라고 회개하지 않고 또 세상 방법으로 뭐라도 해보려고 막 불안, 불안감에 조급하게 이렇게 하지 마시고 어려울 때 기도하세요. 회개하세요. 얼마만큼 잘못해서 상관없어요. 그때 회개하면 하나님께 돌이키십니다. 에돔에게 깨졌을 때 회개했으면 후반부는 좀 달라졌지 않았을까요? 우리 가운데 어려울 때 회개해야겠다라는 것들도 적용해 보셨으면 좋겠고요. 하나 더, 한 장면, 또 다른 장면 아하스 얘기 하다가 잠깐 딴 얘기 하나 하죠. 북이스라엘 얘기가 나옵니다. 그쵸? 이건 스토리를 간단하게 다시 얘기할게요. 북이스라엘이 남유다 쳐들어와서 포로를 끌고 하니까 북이스라엘 선지자들이 뛰어나와서 니네 뭐하는 짓이냐라고 어, 그들을 말리고, 포로를 끌고 온 게 말이 돼? 같은 민족끼리 뭐하는 짓이야? 하나님 그걸 좋게 보실 것 같아? 라고 하고 포로들을 환대해서 돌려보내는 장면이 나오죠. 그렇죠? 그래서 이 부분에서 이제 묵상해 봐야 되는 게, 어, 저 사람이 되게 악해요. 그렇다고 해서 내가 하는 행동이 다 정당화되는 게 아니에요. 저 사람의 악함이 오예요. 그럼 내가 오만큼의 대응은 할 수 있어요. 하지만 육을 하잖아요. 그럼 그 일은 내 죄예요. 그렇죠? 그럼 이걸 꼭 기억하셔야 돼요. 우리 한국 문화 중에 요즘 트렌드 중에 이게 사라지는 게 있어요. 어, 저 사람 나쁜 사람이야? 그럼 내가 얼마든지 함부로 해도 되는 것처럼. 그렇지 않죠. 어디까지인가에 대한 고민이 있어요. 야, 쟤 왜 저런 사람 다 죽여버려. 이게 아니라는 거예요. 그렇죠? 그래서 내가 저 사람이 잘못했을 때 오만큼 잘못했는데 육, 칠만큼만 그 이가 뇌죄로 돌아간다는 걸 꼭 기억하시고 조심하셔야 된다라는 거. 그리고 뭐 사소한 거지만, 그러니까 부모님들 애들한테 화낼 때 정도에 대한 고민을 꼭 하세요. 네가 이러니까 내가 이렇게 하... 그만큼 화낼 일이 맞아요? 그, 그 방법이 맞아요? 이거 고민하셔야 돼요. 그렇죠? <laughs> 사소한 거. 예, 약간 큐티적으로 말해보고요. 하나 더는 내가 더 나쁜 사람을 보고 상대적인 우월감을 느낄 게 아니라 더 나쁜 사람을 보고, 그렇지 않지만 선지자를 얘기한 게 유다가 이, 이, 이 지경에 대해서 이렇게 됐어. 하지만 그럼 북이스라엘은 이래요? 아니죠. 요 정도죠. 너도 좀 이따가 이렇게 될 판이야. 그러니까는 돌아보고 겸비해야 돼 라고 얘기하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 너, 여러분보다 나쁜 사람을 보고 상대적 우월감을 느끼는 것보다 하나님이라는 절대적인 선 앞에 난 또 어떤지 돌아보는 것도 필요하다라는 부분도 묵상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하스, 이스라엘에서 가장 악한 왕입니다. 근데 때로 나에게 우리 주변에 이런 모습을 비춰주는 것을 보면서 아, 하나님 우리 가운데 일하시지 못한 이유가 있지 않나라는 생각도 드는 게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아하스보다는 요담을 닮아가야 되고, 그러니까 형식적으로라도 제대로 하는 게 정말 중요한 거라는 생각이 들어요. 요담이, 요담 대단해 보여. 아, 그리고 아하스보다는 웃시야야 되고, 웃시야나 아마샤도 대단한 거고, 어, 그걸 좀 뛰어넘어서 우리가 여호사밧처럼 아사처럼, 또 여호사밧 아사도 큰 실수들 하잖아요. 그걸 좀 뛰어넘어서, 그쵸? 다윗처럼 우리가 좀 이런 성도로 성장해 갔으면 좋겠다라는 희망, 꿈, 이렇게 소망을, 아, 이 역대기를 보면서 왕들의 이렇게 하강을 보면서 내가 이 계단을 거꾸로 올라야겠다 생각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